교수 이 자리에 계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이에스에이, 그러니까 귀순병사 어떻게 넘어왔는지에 대해서 씨씨티비를 공개한다고 했는데요. 어제 이어서 오늘도 하는 듯 했더니 또 아닙니다. 왜 이렇게 갈팡질팡하는 걸까요? 뭐가 가장 부담이 되고 의식이 되길래 그 많은 분량 사십 분을 이십육 초 자르느냐 고생하는 걸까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논란이 되는 것은 이 그 제이에스에이에서 이제 북한군 귀순병사가 왔을 때 그러면 이 총을 어디서 맞았느냐 이 문제거든요.
네.
과연 그 추격병들이 그러니까 총을 그 과연 우리 쪽으로 향해서 쐈느냐. 즉 지금 이국종 교수가 이제 그 집도한 바에 따르면 그 이 귀순병이 쓰러졌을 때 뒤에서 총을 쐈다는 게 이제 어, 의학적으로 증명이 됐지 않습니까?
네.
그렇다면 북한군들이 엠디엘을 넘어서 사격을 했느냐 여부.
음.
그리고 또 문제는 뭐냐면 북한군이 엠디엘을 너-, 과연 넘었느냐, 즉 군사분계선을 우리 쪽으로 넘어왔느냐의 문제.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것은 과연 이 상황에서 어, 유엔사군, 즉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 군이죠.
네.
우리 군이 어떤 조치를 했느냐는 문제입니다. 사실 초기에 한 십오 분 뒤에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그 조치를 했거든요. 과연 그렇다면 그 십오 분 동안 왜 몰랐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이제 이 귀순병사를 나중에 이제 운-, 저 운송을 했는 것인지, 이런 등등에 대한 여러 가지 지금 비밀을 풀어줄 게 바로 이제 이, 어, 이 씨씨티비 녹취록에 들어있는 것인데, 군이 지금 석연치 않은 이유로 계속 지금 공개를 늦추고 있어요.
네. 음. 네.
나중에 뭐 최종적인 결과가 나올 때 공개하겠다고 하는데, 일단 국민들의 좀 의혹은 여러 가지 좀 아직도 풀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정전협정의 분명한 위반으로 보이는 혹시 증거가 되지 않을까 하는 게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우리 남쪽 나무에 박혔다는 총알이고요. 이게 아마 병사의 몸에서 저희가 얻을 수 있었던 탄환과 비교하는 작업을 지금 벌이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귀순병이 총알을 맞았을 때 말이죠. 이게 사십오 도 각도, 자세히 한번 투사를 해보니까 뒤에서 남한까지 쫓아와서 쏘지 않고서는 안 될 각도라고 하더라고요.
네. 지금 일단 북 추격조 중에 한 명이 대략 삼, 사 미터 정도를 넘어왔다가 다시 갔다라는 이제 군 소식통의 얘기도 있고요.
네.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이국종 교수가 밝힌 바대로 병사가, 귀순 병사가 쓰러져 있는 상황에서 저게 이제 남측에 쓰러져 있는 상황 아니었겠습니까?
음.
근데 저 상황에서도 사격을 해서 남측을 향해서 이제 총을 쐈다라는 부분이 있고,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군사분계선 한 이삼십 미터 정도 이남에 있는 그 나무에서 또 북한군 총알이 발견이 됐고요.
네.
또 무엇보다도 에이케이 소총 자체를 저 곳에서는 휴대하는 것 자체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네.
원래 저기서는 권총만 휴대가 가능한데 저 중화기를 가지고 이제 남측을 향해서 총을 발사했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정전협정 위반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이제 북한 측이 이제 엄중한 항의를 해야 될 거고요.
네.
또 저에 관련된 내용들 진상, 진상 같은 것을 좀 명확하게 규명을 해서 항의를 하더라도 정확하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다만 저도 좀 아쉬운 게 그 씨씨티비 뭐 이십육 초 정도 분량 내용을 공개를 하면 오해 소지가 있어서 나중에 정리해서 다 조사한 이후에 다시 국민들에게 밝힌다고 하는데 그런 반응, 그런 대응 자체가 어찌 보면 국민들로부터 좀 더 의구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닌가 뭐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네. 음. 무엇이 두렵길래, 물론 대통령까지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평창을 앞두고 항의 수위를 고심하는 건 아닐 걸로 생각하고 싶습니다. 귀순병사에 대해서는 맥박이 돌아왔고요. 교수님, 이제는 의식 회복은 하고 있지 않지만 점점 희망을 가져도 될지 모르겠어요. 귀순병사의 신분과 관련해서는 여전히 무명남이긴 합니다만 특별히 뭘 가지고 온 건 없다네요.
그렇죠. 지금 이제 네 명의 추격조를 따돌리고 일단은 이제 남쪽으로 넘어왔고요. 이제 일단 아직은 의식을 완벽하게 되찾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적어도 조금 더 지나봐야 알겠다고 하지만 우리가 의학적으로 왜 병원에 가면 중환자실에 이 사람의 상태가 어떤지를 알려주는 여러 가지 그 지표들을 알려주는 뭐 삐삐삐 소리 나는 기계들이 있잖아요. 그걸 전반적으로 통제를 해보면 거기 이제 vital sign, 이 사람이 활력이 정상 수준으로 왔는가 아닌가를 알 수 있는데 적어도 이 vital sign이 정상 수준으로 계속 끌어올라오는 거 보면 앞으로 조금 더 좋아질 것 같은 기미가 보이긴 하는데요.
네. 네.
일단 알려진 바로는 이 지금 귀순한 병사가 이십 대 중반으로 알려져 있고요.
네.
그리고 이십 대 중반이면서 동시에 그쪽에 하사 신분을 가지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제이에스에이 쪽에서 근무를 한다는 거는 굉장히 여러 가지로 검증이 된 사람만 그쪽에 근무를 하려고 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적어도 이런 상황에서 넘어왔을 때에는 아마 모종의 사건들이 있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어, 지금 뭐 유엔 쪽에서 얘기하는 거는 그 브룩스 유엔 그 사령부 그 사령관이 지금 해외 출장 중이고 내부 조율을 좀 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와 있어서 아직 그 사십 분 정황에 대해서 알고 있는 바가 없기 때문에 일단 의식을 완전히, 완전히 회복한 그 월남한 구 군 그 병사가 의식을 완전히 회복을 하면 그제서야 좀 더 자세한 정황들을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 음. 네. 음. 뭐 군에 계신 분들은 섭섭하실지 모르지만 여전히 군은 무언가 감추려 할 것 같다라는 국민들의 의식이 아직은 상존하고 있는 게 현실 아니겠습니까? 추격조가 추격을 하고요. 당시의 상황을 저희가 사파로 한번 재구성을 해봤습니다. 왜냐면은요. 과연 무엇이 그렇게 숨겨야 하겠길래 씨씨티비를 공개하지 못하고 있는가. 병사 귀순을 보면은요. 세 시 십오 분경에 바로 엎드려 쏴 자세로 귀순병을 향해서 조준 사격을 했다는 그 장면이 씨씨티비 안에 담겨 있다는 거고요. 추격하던 북한군 병사가 군사분계선을 이게 넘은 게 아닌가? 왜냐하면 선이 그어져 있진 않지만 대충 그들은 알지 않습니까?
그렇죠.
당황하고 다시 머뭇거리다 돌아간 것 같다고 하지만 이미 총알은 병사를 향해서 발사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나무에까지 박힌 게 아니냐라고 하는 정황이었습니다. 이게 다 씨씨티비에 있다는 거죠.
그렇죠. 지금 이제 그 북한이 과연 정전협정을 위반했는가? 북한이 이제 예를 들어서 그 귀순병사를 정말 우리 측 지역까지 와서 넘어했다면 이거는 명백한 도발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그거에 대한 우리가 또 상응한 조치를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지금 보면은 그 씨씨티비 영상이라면 일단 북한은 명백하게 우리 쪽을 침범한 사실이 있는 것이고, 자, 그리고 지금 추적하는 과정 속에서 한 사십 발 정도가 총알이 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그걸 분명 우리도 들었을 것이고, 지금 우리 군 설명은 씨씨티비를 통해서 계속 지켜보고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문제는 이 부분에 좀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어요.
그쵸. 음. 네.
만약 지켜봤다라면 이 병사가 어디에 있었는지를 분명히 알 거 아니겠습니까? 쓰러지는 것을. 근데 십오 분 뒤에 찾았다는 거예요. 숲으로 있는 것을.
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그럼 우리 측에서 과연 그럼 감시를 제대로 하고 있었느냐라는 문제. 그다음 또 하나는 북한군이 그렇게 우리 쪽으로 총을 쏘는데 그럼 왜 우리는 아무 대응을 하지 않았냐.
음.
지금 그것도 문재인 대통령도 의문을 제기했지 않습니까?
네.
왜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공포탄을 쏴서라도 예를 들어서 좀 엄호를 해야 되는데 왜 엄호를 하지 않았냐?
음. 네.
그 유엔사의 규칙, 어, 교전 수칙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이걸 한번 좀, 어, 검토해봐라. 이렇게까지 지시를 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과연 우리가 교전 수칙을 제대로 지켰는지. 원래 유엔사 교전 수칙은 북한군이 올 때 경고 방송을 하게 돼 있다 합니다.
음.
자, 자, 쏘지 마, 쏘지 마, 뭐 이렇게 방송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그런 행위들이 없었다는 거거든요.
네. 음.
그렇다고 한다면 이날이 사실은 이제 그 판문점 방문을 매번 손님들이 이제 방문하지 않습니까? 유일하게 이날이 이제 쉬는 날이었다고 합니다. 방문이.
네.
그래서 병력도 적었고, 그래서 과연 이제 우리 측에서의 대응 태세가 제대로 되어 있었냐, 이 부분이 사실 이 씨씨티비가 좀 밝혀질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바라만 봤을 뿐이 아니길 바랍니다.
이번 포항 지진에 대한 문정부에 대한 하늘이 준엄한 경고 그리고 천심이라고 하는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결코 이를 간과해서 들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내일 또다시 누가 불의의 객이 될지 걱정해야 하는 지금의 대한민국은 결코 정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 내일 신문 보기가 또 두렵습니다.
귀를 의심하셨을 것 같습니다. 어제 오늘 우리의 동지가 한 명씩 사라지고 있다는 말까지는 있을 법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다만 이렇게 많은 분들의 비극이 벌어지는 상황에서 하늘의 경고라고 하면 아, 이 국민들의 아픔까지도 정치에 이렇게 쓰일까 해서 말이죠.
참 한국당의 지금 현재 주소를 좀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지금 최고위원이라는 분이 지금 이 지진 자체가 아, 문재인 정부에 대한 하늘의 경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그렇지만 이렇게 지금 지진 나서 정말 고통당하고, 저기 지금 아까 화면 보셨지만 애들이 지금 집에 가서 어, 연습장을 들고 나오고 학습지를 들고 나오고 또 지금 수험생들이 지금 어, 초조하게 다음 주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자, 그런 상황에서 그분들을 좀 위로를 한, 하지도 못할 망정 지금 이 상황 자체를 정치적으로 다시 또 이용한다고 하는 것이야말로 어떻게 보면 정말 나쁜 정치죠.
네.
그 어떤 재난과, 재난이나 이런 상황들을 정치에 끌어들여서 또 정쟁의 요소로 삼는다는 것은 국민들이 봤을 때는 도대체 지금 저 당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저 최고위원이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정치에 대한 또 한 번의 회의를 느끼게 하는 그런 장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저번에도 아마 그 뭐 발언할 때 홍준표 대표가 너무 오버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홍 대표가 좀 따끔하게 이야기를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네. 이재민들이 어떻게 들으셨을지 상상하고 싶지가 않은데 말이죠.
사실 어, 음, 저희도 또 다음번에 어떤 말씀을 하실지 저희도 두려운데요. 사실 우리가 이 지금 상황은 어쩌면 이렇게 말을 정치로 엮어서 어, 여론을 움직이려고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 시간에 내려가셔서 어떻게 민심이 어려움을 고통받고 있는지 그리고 그 자리가 어떤 도움이 어떻게 필요한지에 대한 절실한 그 형편을 좀 살펴볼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지금은 우리가 물론 정치가 말의 정치이고 정당의 정치를 하고 있긴 하지만 지금은 돌봄의 정치가 필요하고 그리고 나가서 발로 뛰는 정치가 필요한 때가 바로 지금이 아닌가 싶고요.
음.
어떻게 지금 현장이 고통 속에서 다른 사람들 특별히 이번에 또 수능을 맞은 친구들 같은 경우 그 차 속에서 또 추운 맨바닥 위에서 그 시험지를 들고 있는 걸 제가 봤는데 이런 각각의 모든 장면, 아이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모두 고통받는 이 상황에서 아마 이, 자, 이 이야기를 들었던 그 포항 시민들은 그 마음이 결코 편치 않을 거란 생각이 들고요.
음. 네.
또 지금 상황에서라도 오히려 찾아가고 위로하고 돌보고 이런 그 최고위원은 그야말로 이런 부분에서 최고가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도 본인은 누리꾼들이 일부 비판하거나 지적을 했던 모양입니다. 그랬는데 거기에 웃으시면서 반사라고 하면서요. 오히려 그 공세를 역으로 되돌렸는데요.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요, 변호사님?
그러니까 류여해 최고위원은 그냥 이것도 역시 약간 반장난식으로 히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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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사, 그러니까 뭔가 비난하는 목소리에, 그러니까 정말 나는 이런 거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려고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도 뭐 개인적으로 제가 자유한국당이건 민주당이건 그런 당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현재 정치권에서는 이게 포항에서도 저번 경주지진보다 피해가 훨씬 큽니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진도 그 규모는 작을지 모르겠지만 피해가 훨씬 크다면 현장의 피해 현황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럼 이 피해 현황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동차도 지금 해결이 안 되고 집이 무너져도 보상이 안 되고 정말 갈 곳 없게 나앉아야 될 그런 많은 시민들이 있는 상황에서 초당적 협력을 통해서 어떻게 이 재난을 돌파해 나갈까에 대한 그런 메시지를 내놓고 차라리 아 이번에 포항 지진에 관련해서 정부 대응이 미흡하다 이런 이런 논평이 나온다면야 국민들이 이해해 줄 수 있겠지만 이걸 문정부에 대한 하늘의 경고라 그러면은 포항 시민들은 도대체 뭡니까?
음. 네.
누군가 이 정부가 잘못하면 특정한 지역 사람들이 저렇게 고통받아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하시고 정말 유감 표명을 하고 사과하시는 게 아니라 여기서 지금 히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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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사라고 하는 건 사실 국민들을 두 번 놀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도 뭐 유해 최고위원을 뭐 계속 비난하고 싶은 건 없습니다만 말이 심하면 이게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받을 수 없는 걸 넘어서서 정치가 외면당합니다. 그런 부분에 대한 생각은 반드시 좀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집이 두렵다. 그래서 컵라면으로 끼니를 해결하지만 밥도 서서 먹고 그리고 차 안에서 밤을 지샐 수밖에 없는 이재민들이 사흘째 공포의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조만간 방문할 것으로 예상은 됩니다만 아직 가늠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이국종 교수가 밝힌 바대로 병사가, 귀순병사가 쓰러져 있는 상황에서 저게 이제 남측에 쓰러져 있는 상황 아니었겠습니까?
음.
근데 저 상황에서도 사격을 해서 남측을 향해서 이제 총을 쐈다라는 부분이 있고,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군사분계선 한 이삼십 미터 정도 이남에 있는 그 나무에서 또 북한군 총알이 발견이 됐고요.
네.
또 무엇보다도 에이케이 소총 자체를 저 곳에서는 휴대하는 것 자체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네.
원래 저기서는 권총만 휴대가 가능한데 저 중화기를 가지고 이제 남측을 향해서 총을 발사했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정전협정 위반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이제 북한 측이 이제 엄중한 항의를 해야 될 거고요.
네.
저에 관련된 내용들 진상, 진상 같은 것을 좀 명확하게 규명을 해서 항의를 하더라도 정확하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다만 저도 좀 아쉬운 게 그 씨씨티비 뭐 이십육 초 정도 분량 내용을 공개를 하면 오해 소지가 있어서 나중에 정리해서 다 조사한 이후에 다시 국민들에게 밝힌다고 하는데 그런 반응, 그런 대응 자체가 어찌 보면 국민들로부터 좀 더 의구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닌가.
네. 음.
사실 초기에 한 십오 분 뒤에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그 조치를 했거든요. 과연 그렇다면 그 십오 분 동안 왜 몰랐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이제 이 귀순병사를 나중에 이제 운, 저, 운송을 했는 것인지, 이런 등등에 대한 여러 가지 지금 비밀을 풀어줄 게 바로 이제 이, 어, 이 씨씨티비 녹취록에 들어있는 것인데, 군이 지금 석연치 않은 이유로 계속 지금 공개를 늦추고 있어요.
네. 음. 네.
나중에 뭐 최종적인 결과가 나올 때 공개하겠다고 하는데, 일단 국민들의 좀 의혹은 여러 가지 좀 아직도 풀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정전협정의 분명한 위반으로 보이는 혹시 증거가 되지 않을까 하는 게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우리 남쪽 나무에 박혔다는 총알이고요. 이게 아마 병사의 몸에서 저희가 얻을 수 있었던 탄환과 비교하는 작업을 지금 벌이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귀순병이 총알을 맞았을 때 말이죠. 이게 사십오 도 각도, 자세히 한번 투사를 해보니까 뒤에서 남한까지 쫓아와서 쏘지 않고서는 안 될 각도라고 하더라고요.
네. 지금 일단 북 추격조 중에 한 명이 대략 삼, 사 미터 정도를 넘어왔다가 다시 갔다라는 이제 군 소식통의 얘기도 있고요.
네, 대 교수 이 자리에 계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이에스에이, 그러니까 귀순병사 어떻게 넘어왔는지에 대해서 씨씨티비를 공개한다고 했는데요. 어제 이어서 오늘도 하는 듯 했더니 또 아닙니다. 왜 이렇게 갈팡질팡하는 걸까요? 뭐가 가장 부담이 되고 의식이 되길래 그 많은 분량 사십 분을 이십육 초 자르느냐 고생하는 걸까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논란이 되는 것은 이 그 제이에스에이에서 이제 북한군 귀순병사가 왔을 때 그러면 이 총을 어디서 맞았느냐 이 문제거든요.
네.
과연 그 추격병들이 그러니까 총을 그 과연 우리 쪽으로 향해서 쐈느냐. 즉 지금 이국종 교수가 이제 그 집도한 바에 따르면 그 이 귀순병이 쓰러졌을 때 뒤에서 총을 쐈다는 게 이제 의학적으로 증명이 됐지 않습니까?
네.
그렇다면 북한군들이 엠디엘을 넘어서 사격을 했느냐 여부, 그리고 또 문제는 뭐냐면 북한군이 엠디엘을 너, 과연 넘었느냐, 즉 군사분계선을 우리 쪽으로 넘어왔느냐라는 문제.
음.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것은 과연 이 상황에서 유엔사군, 즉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 군이죠.
네.
우리 군이 어떤 조치를 했느냐는 문제입니다.
뭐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무엇이 두렵길래, 물론 대통령까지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평창을 앞두고 항의 수위를 고심하는 건 아닐 걸로 생각하고 싶습니다. 귀순병사에 대해서는 맥박이 돌아왔고요. 교수님, 이제는 의식 회복은 하고 있지 않지만 점점 희망을 가져도 될지 모르겠어요. 귀순병사의 신분과 관련해서는 여전히 무명남이긴 합니다만 특별히 뭘 가지고 온 건 없다네요.
그렇죠. 지금 이제 네 명의 추격조를 따돌리고 일단은 이제 남쪽으로 넘어왔고요. 이제 일단 아직은 의식을 완벽하게 되찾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적어도 조금 더 지나봐야 알겠다고 하지만 우리가 의학적으로 왜 병원에 가면 중환자실에 이 사람의 상태가 어떤지를 알려주는 여러 가지 그 지표들을 알려주는 뭐 삐삐삐 소리 나는 기계들이 있잖아요. 그걸 전반적으로 통제를 해보면 거기 이제 vital sign, 이 사람이 활력이 정상 수준으로 왔는가 아닌가를 알 수 있는데 적어도 이 vital sign이 정상 수준으로 계속 끌어올라오는 거 보면 앞으로 조금 더 좋아질 것 같은 기미가 보이긴 하는데요.
네. 네.
일단 알려진 바로는 이 지금 귀순한 병사가 이십 대 중반으로 알려져 있고요.
네.
그리고 이십 대 중반이면서 동시에 그쪽에 하사 신분을 가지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제이에스에이 쪽에서 근무를 한다는 거는 굉장히 여러 가지로 검증이 된 사람만 그쪽에 근무를 하려고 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적어도 이런 상황에서 넘어왔을 때에는 아마 모종의 사건들이 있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어, 지금 뭐 유엔 쪽에서 얘기하는 거는 그 브룩스 유엔 그 사령부 그 사령관이 지금 해외 출장 중이고 내부 조율을 좀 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와 있어서 아직 그 사십 분 정황에 대해서 알고 있는 바가 없기 때문에 일단 의식을 완전히, 완전히 회복한 그 월남한 구 군 그 병사가 의식을 완전히 회복을 하면 그제서야 좀 더 자세한 정황들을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 음. 네. 음. 뭐 군에 계신 분들은 섭섭하실지 모르지만 여전히 군은 무언가 감추려 할 것 같다라는 국민들의 의식이 아직은 상존하고 있는 게 현실 아니겠습니까? 추격조가 추격을 하고요. 당시의 상황을 저희가 사파로 한번 재구성을 해봤습니다. 왜냐면은요. 과연 무엇이 그렇게 숨겨야 하겠길래 씨씨티비를 공개하지